나들이 나온 김에 그래도 한 바퀴 둘러보고 가야겠죠? 아, 제법 쌀쌀해졌어요. 아, 제가 좋아하는 에고이스트 매장이 있어요. 둘러봐야겠어요. 예쁘다. 가죽 느낌 예뻐요. 좀 추워 보이긴 하는데 가죽이랑 문양이 들어가서 좀 특색 있는 게 제 취향이에요. 목에 왕리본이 포인트 같아요. 예쁘다. 세일하네요. 70만 원이 아니에요. 예쁘죠? 이 아이도 예쁜 것 같아요. 화이트 버전에 딱 제 스타일이네요. 아, 얘도 예쁘다. 근데 팔이 없으면 너무 추워요. 그죠? 아, 얘도 귀엽다. 입어보면 마음에 드는 건 너무 많아요. 요 컬러도 예쁘다. 짠. 예쁜 게 너무 많아요. 요 아이도 get해 가야겠어요. 제가 좋아하는 블랙 세무예요. 원래는 93만 8천 원이거든요. 46만 9천 원에 세일하니까 이럴 때 get해 가야겠어요. 아, 근데 이 아이는 숏 자켓이네요. 좀 싸다 했더니 숏이에요, 숏. 롱은 좀 더 비싸죠? 잠깐만 이렇게 찍을게요.
아, 네.
언니가 포장해주고 계세요. 이렇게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마스크 써서 괜찮아요. 막 이래. 안녕 한 번만 해주세요, 언니.
안녕.
네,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언니.
<laughs> 네, 감사해요.
네.
들어가세요.
네. 일렉트로마트에 왔어요. 우와, 귀엽다. 귀여워요. 되게 짜잘한 귀요미들이 있네요. 이 드라이기 너무 좋은데. 품절이에요. 슬퍼요. 품절이에요, 품절. 트레이더스로 왔어요. 아, 여긴 좀 저렴하네요. 골랐어요. 저 아이로. 계산하러 갑니다. 결제를 하면 택을 붙여주네요. 일단 집에 필요한 마우스도 get했어요. 처음 나온 목적은 마우스랑 키보드 요런 게 필요해서 나왔는데 이렇게 돼버렸네요. 폭풍 쇼핑 중에 갑자기 잔나한테 연락이 왔네요. 잔나가 동대문에 살거든요. 놀러 오라고. 그래서 아, 진짜 잘 안 움직이는데 큰맘 먹고 가보기로 했습니다. 고고. 아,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가야겠어요. 언니 따뜻한 바닐라 라떼 주세요. 동대문에 현대아울렛? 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잔나를 주차장에서 만났어요. 그래도 배고프니까 간단한 거라도 먹고.
네. 아니면 케이크 먹을래요? 케이크?
케이크 어딘데?
케이크로 되겠어요, 근데?
아무거나 간단한 거. 배고파.
도레도레 진짜 유명하대, 케이크로.
아, 그래?
네. 여기 데리고 오려고 지하철 오라고 했죠.
아, 좋아?
여기 케이크 봐봐요, 케이크.
좋아, 좋아.
쩔죠?
케이크? 어, 이쁘다.
맞죠? 맛도 좋아요.
그러네. 아, 그래?
네.
아, 옛날에 무지개 케이크 먹었던 것 같아.
가장 유명한 게 이거 무지개 케이크. 이게 생크림도 있고 크림치즈도 있어요.
어, 좋아.
뒤에 마시마로있나?
맛있겠다. 뭐 먹지? 나는, 당근 귀여운데 난 당근 싫어. 무지개. 무지개가 맛있다며.
아, 유명해요. 당근 싫어하는구나.
아, 그래?
그러면은 뭐.
아, 나 건강한 건 싫더라고.
아,
<laughs> 저거 무지개.
근데 당근 안 먹어봤죠? 당근 은근 맛있어요. 바닐라떼 뜨거운 거랑요, 무지개 케이크랑.
오, 케이크랑 커피 사주는 거야? 최고, 최고.
네. 아, 여기까지 왔으니까.
<laughs> 멀리 나들이 나온 보람이 있네.
에.
맛있는 무지개 케이크와 달달한 커피를 얻어 마시기로 했어요.
에.
아, 좋아라.
아, 트로피칼 먹어볼래.
아, 왜 웃어?
아니, 셀카봉을 하나 사셔야겠다. 손으로 그게 뭐예요?
<laughs>
셀카봉을 하나 사세요.
너도 셀카봉 안 갖고 왔잖아.
아니, 저는 브이로그 찍으면 셀카봉 저 쓰죠.
아, 항상 챙겨?
얼마 안 해요.
아니, 셀카봉이 있긴 있어. 안 갖고 온,
근데 셀카봉이 있는 게 훨씬 감각이 되고 있어 보여요.
아, 그래? 좋은 조언이네.
예. 여기 두고 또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요.
아, 이렇게 세워놓고.
예.
난 짐 들고 다니는 걸 싫어해서 진짜로 셀카봉이나 뭐 이런 거 안 들어봤어.
아, 그래도 유튜브 찍으려면은 그 정도는.
알았어. 인사해줘. 우리 맛있는 커피 먹는다.
아, 오늘 수진 언니가 맨날 하남에만 부르다가 <laughs> 진짜 처음으로 저희 동네까지 <laughs> 왔는데 너무 기분 이상해요.
<laughs> 어. 내가 나왔어. 여기가 마치 하남 같대.
<laughs>
왜냐면 맨날 자기가 하남에 와야 되는데 내가 오니까 내가 있으니까 하남 같다고.
그니까. 그니까.
지금 진짜 천만 년 만에 나들이 나왔어요. 오, 케이크 나왔죠.
네.
맛있겠다. 아,
핫한 케이크에 핫한 케이크.
역시 <laughs> 둘 다 각자 사진 찍는 거야?
<laughs> 요즘 애들 만나면 사진 찍느라 바쁘자.
<laughs> 아, 나 웃겨 죽겠네.
서로 안 보고 막 핸드폰만 보잖아요.
서로 각자 핸드폰 보면서 자기 거 하면서 말만 해.
이거 다 나오는데? 기본적인 이런 거 이거 치워야죠.
아, 알았어. 왜 이렇게 구박해? <laughs> 막 이래.
제가 원래 도박이 아니라 좀 잔소리가 많아요.
응. 그래.
네.
대형 유튜버니까 참는다. <laughs>
제가 진짜 12월에 그 사우디인 초청받아서 가잖아요. 말했나?
나는,
언니?
나도.
아, 솔직히 그 언니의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
<laughs> 너랑 안 놀아.
아니, 뭐가. 내 이미지가 왜?
왠지 그냥 언니 이러고 언니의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는 별로예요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 안 맞을 것 같아요. 아랍 여행이.
나 어울려.
안 맞을 것 같아. 언니 힘들어할 것 같아.
아니야, 어울려.
그리고 제가 두바이는 언니랑 같이 가겠다? 그럼 화려한데? 언니랑 어울려요.
응. 아랍은 어떤데? 나 그때 갔다 왔잖아.
사우디?
두바이.
사우디 달라요. 사우디는 우선 저도 처음 가고 사람들 다 가리고 다녀요.
응.
다.
우리만 나와?
아니, 그건 아닌데 이제 얼굴은 나오고 머리도 나와도 되는데 저도 다 가리고 다닐 거고.
어, 좋아, 좋아. 나 옷도 샀어. <laughs> 이거 개시해야지.
아, 근데 우선 저는 출장을 받았잖아요.
응, 응, 응.
그래서 전 비행기랑 호텔 한 4, 5박까지 된대요. 그러고 사우디 2주를 가잖아요.
음, 응,
원래 그것만 갔다 올라 했는데 이번에 두바이가 너무 좋아가지고 생각이 완전 바뀐 거예요.
응, 응,
겨울에 아랍에 있어야겠다.
응. 아, 진짜?
저 그래서 이집트 가가지고
빨리 물어봐줘.
있으려고요. 물어봐 달라고요?
응, 물어봐줘.
이집트! 근데 언니 그런 오지 막 엄청 길가 엄청 더럽고 엄청 후진국 이런 데 가봤어요? 언니 쇼크 먹어서 안 돼요.
왜, 어떻길래? 나 거기 가봤어.
어디?
태국. 태국인데 완전 지방.
그런 거 이쁜데 말고 완전 막 가난한 그런 막 충격적인 막 그런 오지.
아니야, 안 이뻐. 근데 가면 가서 뭐해?
전 가서 막 계속 사람들 만나고 유튜브 찍고 하는 거죠.
응,
여행 유튜브 한국
재밌겠다.
<laughs> 편집하기 어렵겠다.
다 먹었어. 그러니까 막 컸다 꼈다 난리 부르스가 났어, 우리.
차라리 아프리카를 하지 그래요?
아프리카는 그거 아니야? 약간 이렇게, 어.
벗어야 되는 거? 꼭 안 그래도 돼요.
그런 거 아니면 안 볼걸? 우리가 내일 방송할 때도.
아니요, 그런 거 아니어도 봐요.
아, 나 근데 가죽 옷을 엄청 산 거야.
응. 음.
환불해야 되나?
가죽 옷이 한두 개만 있으면 되지 뭘 엄청 얼마나 샀는데요.
가죽만 한 열댓 개를 샀는데 우리 쌤이 그런 거야. 추워서 어떻게 입으시려고 이제 추워졌는데 가죽을 이렇게 왕창 사갖고 오면 어떻게 해서 제가 아 그래 했더니 아 내년까지 묵힐 거면 사지 말았어야죠 막 해서 어떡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 지금 롱패딩 입고 다녀요.
근데 옷은 봄 가을 옷이 이쁜데.
네. 그쵸.
그러니까 이게 한여름에는 약간 이제 노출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근데 봄 가을에는 약간 레이어드 할 수 있으니까 좀 패셔너블하게 입기에 이제 하나만 입는 게 아니라 겹치고 이런 게 가능한데 한겨울은 일단 겉에 덮어야 돼서 <laughs> 싸그리 가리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편집하시게요, 브이로그?
몰라.
화낼 수도 있어, 걔가.
일단 찍는 거야.
오늘의 목적이 뭔지 얘기해줘.
오늘의 목적은요, 클럽 룩을 사는 겁니다.
<laughs>
외국 언니들처럼 섹시한 클럽 룩.
근데 갑자기 왜 클럽에 꽂힌 거야?
이제 두바이 클럽에 갔는데 언니들이 그 클럽에서 너무 섹시한 옷을 입었는데 너무 자극받아가지고 저도 저런 거 하나 사야겠다.
아, 이번 여행 갔을 때? 아, 그래서 클럽 룩을 장만 내가 골라주겠어.
<laughs> 알겠습니다.
내 스타일이야, 클럽 룩.
그니까.
자, 이제 클럽 룩을 보러 가봐요. 보다 보면 get하고 싶은 게 문제죠. 요즘엔 또 화이트가 난 이쁘더라. 제 취향이네요. 뾰족이. 뾰족이. 제 오늘 의상 컨셉과 어울리죠. 요거 귀엽다. 오, 광택 봐요. 번쩍번쩍. 귀엽지? 미니 쇼핑백 같아. 170?
음.
아이, 귀여워. 아, 요 아이는 98만 원이다. 아, 근데 핸드폰밖에 안 들어가겠다, 얘는. 너무 작아요. 손바닥만 해. 그러니까 하긴 너랑 나도 공부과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 별로 없다.
아니, 전 공부 까죠. 저는 모범생이었어요.
아, 이런 식으로 말하면 난 뭐가 되니? 너는 공부과 맞긴 하네.
저는 모범생이었는데,
외국어 잘하니까. 영어도 잘하잖아.
아니, 근데 이제 그거 잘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해야 돼요.
근데 그건 잘하기만 하잖아. 아, 그래?
네.
그래서 크리에이터가 됐구나.
네.
<laughs> 이번에는 저희 밀리오레로 이동했어요. 잔나야,
힘들다.
새롭게 만난 것처럼.
만나기가 어려워. 돈도 뽑았어요, 그새.
아, 진짜?
현금. <laughs>
인출했어. 폭풍 쇼핑 예정이야, 여기서?
아니, 그냥 여기 되게 싸고 괜찮은 거 많아요.
진짜?
네.
천만 년 만에 와봤어.
진짜요?
엄청 싸, 엄청 싸.
너무 싸잖아요. 다 10,000원, 10,000원, 후드 저런 거 다 10,000원.
오, 대박. 10,000원이야.
다 10,000원대.
저것도 10,000원이야.
그리고 있어 보여. 그리고 여기는 스타일이 되게 독특해요. 동대문이잖아요.
아, 진짜?
스타일이 평범하지 않아요. 제 취향이 이러고 다. <laughs>
아, 저런 스타일 좋아해?
이거 제 친구 사줬고,
나는 안 사줬어?
아, 이렇게 촬영하는 거 도와줘가지고.
아, 자, 나 도와줄게. 어떻게 가방 좀 들어줄까?
어머, 어머, 벌써 클럽 룩 나왔어.
그게 클럽 의상이야?
아니, 여기 말고 완전 제대로 된 데 있잖아요. 시상식 드레스.
아, 저건 자기 취향이다.
귀엽죠? 네, 제 취향.
내 취향은 아니지만,
아, 귀여워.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네. 아니면 이거 너무 섹시하다. 아니, 이렇게 해놔서 섹시한 건가? 아니야, 그거 이거.
그치. 걔는 일반 니트지. 그래?
이것도 완전 스타일리시하다, 이런 식으로.
아, 그러네. 저건 예쁘다. 따라다니면서 구경하면서 저도 뭔가 게스를 해볼까 봐요.
이번에 여기 와서.
아, 네가 오고 싶었던 건 이 옷가게였어?
여기입니다.
아, 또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
여기입니다. 좋아하는 게 아니라 하나도 없으니까 한번 사보는 거죠.
아,
라스트 스몰 사이즈 세일이야. 아, 이거는
야씨, 레드? 좋아요. 날씬해 보여. 그만 돌아! 어떤가?
이쁩니다.
그래?
네.
이쁘다니까 또 혹해. 아, 블랙 화이트 뭐가 나?
아, 둘 다 느낌이 달라요. 약간 화이트는 되게 포멀한 이쁜 느낌이고 블랙은 약간 밤에 화려한 그런 느낌?
깜짝 놀랐어.
너무 초민입니다.
원래 A라인 자체가 좀 짧아. 안 달라붙어서. 그리고 또 저 언니가 키가 있잖아.
아니 그래도 너무, 아니, 너무 짧아.
짧긴 짧다.
안 돼, 안 돼.
속바지 하나 입어 그냥.
저 입어본 거 올드템 했어요.
저도 총 3개 샀어요.
나도 3개.
<laughs>
어떤가요? 얘 너무 작아 보이나?
딱 핏이 맞아요.
그래? 여기 무인 매장이야.
<laughs>
입어보고 그냥 <laughs> 계좌 송금하고 가져가려다 너무 웃겨.
이거 딱 아랍에서 편하게 입고 돌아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추리닝 세트. 이모, 아, 이모래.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모?
아니, 아니.
야, 오늘부로 영끈자.
<laughs> 아니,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왜 이렇게 이거 밝기 조절이 안 돼?
그치, 밝기 조절이 왜 이래?
핸드폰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나쁜 사람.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이모랑 등산을 했어요. 그래서 이모, 이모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거 핸드폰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폰으로 바꾸세요.
안 되겠네. 이모. 자,
쇼핑데이입니다.
좋아요.
또 베이지 검정을 사셨어요.
계속 블랙이에요.
<laughs>
옷장의 90%가 블랙. 특이해. 이게 되게 특이해요. 가죽 느낌에 꽂힌 거예요. top 너무 예쁘죠? 마네킹에 짝꿍으로 걸려있던 이 아이. 이 아이를 입으면 이렇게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개. 저 여기 제가 마네킹을 다 벗겼습니다. 아, 근데 예쁜 게 너무 많다. 운동할 때 입어야겠어요. 자, 이제 저희 샐러드 먹으러 가요.
아, 맛있겠다.
뭔데? 오, 맛있겠다, 샐러드.
잠바주스. 이런 뮤즐리도 있고 완전 외국 스타일이에요. 샌드위치도 있고. 여긴 되게 건강해. 이거 봐. 에너지 볼 이런 것도 있고.
난 건강한 거 안 좋아하는데
언니 그러면 건강한 거 먹지 마. 이런 거, 이런 거.
저 언니는 건강한 거를 매우 사랑해요.
이런 건강하게 샐러드를 시켰고 언니도 저 따라 어쩔 수 없이 건강하게.
에너지볼. 아니, 여기 선택권이 없잖아. 다 이런 거밖에 없어.
아니요, 저기 이런 빵이 있어요. 너무 기대되는데요. 어때요?
참치인 줄 알았어.
이? 그래놀라, 그래놀라.
아, 나 이거, 응.
참치? 와, 문화 충격이다, 언니.
아, 미안해. 나 이거 난 샐러드 같이 참치에다가 이거 딸기 주스인 줄 알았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미안해, 맛이 <laughs> 되게 좀, 어.
네. 네, 별로예요. 이 주스라고 먹어, 주스, 주스, 주스.
알았어.
에너지 주스. 딸기 에너지 주스. 베스트셀러예요, 베스트셀러. 이건 어때요? 건강한 맛이죠, 여기.
내가 오늘 알았는데 난 건강한 맛이 아니야.
네. 저 여기 건강한 맛이라서 좋아해요.
아, 나 건강한 맛은 좀 나랑 안 맞는 것 같구나.
아,
먹는 거가 좀 힘들구나, 너랑 나랑.
먹는 거 우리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우리는 여러 가지 파는 데 가서 각자 먹는
아.
돌아다니면 금방 피곤해져요. 아, 갑자기 너무 힘들어요. 이제 오늘 필요한 용품들을 다 샀으니까 이만 돌아가야겠어요.